팔자가 꼬였다고? 안녕하신가, 나는 팔자 할매요. 그놈의 팔자 타령 사주보고 팔자 한번 제대로 펴봅시다.
팔자 할매가 올해의 마지막 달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범띠 운세로 여러분들 팔자 한번 쫙 펴보려고 왔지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범띠 여러분에게 참 특별한 달입니다. 범띠는 원래 나무의 기운을 타거나 한번 마음 먹으면 앞으로 쭉 나아가는 힘이 강하지요. 그런데 이 달은 불의 기운이 먼저 들어와 목이 불을 만나 활활 타오르듯 당신의 에너지가 커지고 속도가 붙고 막혀있던 일들이 갑자기 시원하게 열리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다만 기운이 뜨거워질수록 감정이 앞서거나 과로가 쌓이는 일도 생길 수 있으니 불을 잘 다루면 복이 되고 놓치면 고생이 되는 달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러니 오늘 이야기를 마음 편히 들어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 남겨주세요. 십이월의 범띠는 마치 잠겨있던 문이 갑자기 열리듯 변화가 몰려오는 달입니다. 계획해둔 일들이 일제히 움직이기 시작하고 사람들의 연락도 늘어나며 도와주는 손길까지 들어와 아, 이제 된다 싶은 흐름을 만날 수 있어요. 금전 흐름도 비슷합니다. 벌리는 힘이 강해져 성과금, 보너스, 거래나 계약 같은 금전운이 활짝 열립니다. 다만 마음이 달리는 만큼 지출도 늘어나기 쉬워 자신에게 꼭 필요한지 한 번만 되묻는다면 남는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인연운은 따뜻함과 불꽃이 함께 들어오는 달입니다. 부부나 연인 사이에는 온기가 돌고 솔로에게는 마음을 흔드는 만남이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감정이 뜨거워지는 만큼 말 한마디가 갈등의 불씨가 될 수 있어 평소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말투를 유지하면 모든 관계가 깊어지고 편안해지겠지요. 건강 흐름에서는 에너지가 넘치는 만큼 몸이 먼저 지치기 쉬워요.
어깨나 허리가 뭉치고 두통이나 열감이 생기고 수면 패턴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잘 달리기 위해서는 잘 쉬어야 하는 달이라 생각하고 몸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들으시면 좋겠어요. 십이월의 귀인은 길을 열어주는 사람입니다. 직장에서든 인간관계에서든 상사나 선배 혹은 전문적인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당신에게 중요한 기회를 건네줄 가능성이 높은 달이지요. 오십 년생 범띠 여러분은 십이월에 들어서면서 마음이 한결 부드러워지고 그동안 마음속에 응어리처럼 남아있던 일들이 하나둘 정리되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올해 내내 마음을 무겁게 했던 문제들이 있었지요? 이달에는 신기하게도 해도 되는 일, 내려놔야 하는 일이 분명하게 보이면서 자연스럽게 매듭이 풀립니다. 문서나 계약, 연금, 보험 같은 실질적인 문제에서도 그동안 정리하지 못했던 부분을 다시 살펴보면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싶은 길이 보이고 작게라도 좋은 소식이 따라올 수 있어요. 특히 가족들 사이에서도 서로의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하게 되는 흐름이 보여 대화만 천천히 이어가면 서운함이 사라지고 따뜻한 정이 남습니다. 건강은 상체와 어깨의 긴장, 만성 피로가 가장 먼저 올라올 수 있으니 몸을 차게 하지 말고 잠 잘 때도 목과 어깨를 편안히 받쳐주는 게 좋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큰 변화보다는 정리, 안정, 화합이 복을 부르는 달이니 천천히 편안하게 여유 있게 보내보세요. 이 모든 흐름이 당신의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줄 겁니다. 이 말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드렸다면 작은 인사 남기듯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평안한 하루를 오래도록 기도하고 싶답니다. 육십이 년생 범띠 여러분은 십이월에 아주 좋은 기운을 맞습니다. 일적으로든 인간관계든 오래 노력했던 것들이 마치 빛을 보라 하고 한 번에 올라오는 흐름이에요. 승진, 명예, 인정, 실적 등이 동시에 좋아지는 달이라 자기 자신을 믿고 움직이면 평소보다 훨씬 길이 잘 열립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조언을 요청하거나 책임을 맡기려는 움직임이 생기는데 이건 귀찮아서 피하려 하기보다 당신에게 주어진 기회의 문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이달의 호랑이는 자신감이 가장 큰 무기거든요. 하지만 일이 술술 풀리는 만큼 몸은 조금 느려지고 피로가 쌓이기 쉬워요. 혈압이 튀거나 어깨목이 유난히 뭉친다거나 잠이 뒤척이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건 기운이 위로 떠있기 때문이라 가벼운 산책과 따뜻한 찜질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가정에서는 뜻밖의 따뜻한 대화가 오가며 가족들 사이에 이해가 깊어지는 흐름도 있으니 십이월은 되찾는 달, 회복하는 달, 이루는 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당신이 올해 얼마나 잘 버텼는지 이 달이 그대로 증명해 줄 겁니다. 십이월에 빛나는 흐름이 여러분께 힘이 되었다면 따뜻한 마음 전한다는 뜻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내일이 더 환하게 열리길 팔자할매가 늘 응원합니다. 칠십사 년생 범띠 여러분은 십이월에 인생의 판이 움직이는 변화를 맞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고 막혀있던 일이 갑자기 해결되거나 사람들이 당신을 필요로 하며 찾아오는 흐름이 생겨요. 삶의 방향이 전환점을 맞이하는 달입니다. 특히 일이 커지는 느낌이 강해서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 협력, 제안 같은 게 갑자기 열릴 수 있어요. 이건 우연이 아니라 지금이 때다 하는 운의 흐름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래 쌓아온 경험이 드디어 쓰임을 받는 달이기도 하지요. 다만 감정의 속도도 함께 빨라져 말이 앞서거나 소비가 커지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즉흥적인 투자나 감정적인 충동은 운의 기세가 좋은 만큼 더 크게 흔들릴 수 있으니 지금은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덜 내뱉는 달로 기억하면 좋습니다. 건강은 하체, 허리, 근육통이 올라올 수 있으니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면 안 돼요. 올해의 마지막 달을 확장과 변화의 문을 여는 달로 생각하시고 흐름을 잘 타면 이천이십육 년의 큰 기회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겁니다. 변화의 문 앞에서 이 말들이 조금이라도 용기가 되었다면 가볍게 건네는 응원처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길이 흔들림 없이 곧게 이어지길 팔자할매가 정성 다해 기도할게요. 팔십육 년생 범띠 여러분은 십이월에 일, 관계, 사랑이 모두 살아나는 흐름을 맞습니다. 그동안 흔들렸던 마음도 가라앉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기회도 많아지며 마음속에 눌러있던 답답한 감정들이 자연스레 정리됩니다. 직장에서는 새로운 책임이나 역할이 들어오면서 이제야 자리가 잡힌다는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하고 싶었던 일이나 계획했던 일이 매듭지어지는 기운이 있어요. 사람들 사이에서도 오해가 풀리고 관계가 따뜻해지는 움직임이 많습니다. 연애운도 좋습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는 감정의 온도가 다시 올라가고 솔로는 마음에 들어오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생길 수 있어요. 지금은 너무 마음을 재거나 숨길 필요 없이 솔직함과 부드러움이 가장 큰 복이 되는 달입니다. 다만 조급함과 말실수는 복을 잠시 멀어지게 할 수 있어요. 감정이 조금 뜨거워진 만큼 말이 툭 튀어나오지는 않게 조심만 하면 십이월 운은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방향으로 흐릅니다. 건강은 스트레스적 피로와 수면 불균형이 있을 수 있으니 하루에 십 분만이라도 마음을 비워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십이월은 자신을 되찾는 달이자 기회가 다시 살아나는 달입니다. 마음이 복잡할 때 이 말들이 한 줄기 숨처럼 느껴졌다면 따뜻한 손길 남기듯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계도 일도 사랑도 부드럽게 이어지길 기도할게요. 구십팔 년생 범띠 여러분은 십이월에 정말 좋은 흐름을 맞습니다. 진로, 직업, 연애, 자기개발 등 인생의 주요한 축들이 하나둘씩 선명해지는 반전의 달이에요. 그동안 불확실해서 머뭇거리던 일들이 아, 이게 답이구나 하고 마음속에서 정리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하고 싶은 일이 뚜렷해지고 능력이 자연스럽게 발휘되며 사람들의 시선도 당신에게 향해요. 취업, 이직, 새로운 자리 이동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실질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달입니다. 연애운도 무척 좋습니다. 누군가와 대화가 아주 잘 통하거나 마음이 따뜻해지는 인연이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어요. 억지로 만들지 않아도 여러분의 말투와 표정만으로도 상대가 마음을 열게 되는 달입니다. 하지만 감정이 올라오는 만큼 체력과 멘탈이 흔들리면 기회가 희미해질 수 있어요. 잠을 줄이고 무리하다 보면 운이 좋아도 몸이 못 따라가니 휴식이 곧 기회다라는 마음으로 보내시면 좋습니다. 십이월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방향이 정해지는 달이자 바람이 바뀌는 달입니다. 기회가 눈앞까지 와 있으니 믿고 가면 됩니다. 방향을 찾는 이 시기에 제 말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작은 응원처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이 스스로 빛나는 길을 걸어가도록 팔자할매도 마음을 보탤게요. 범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은 기운이 뜨겁게 타오르는 만큼 변화가 빠르게 찾아오는 달입니다. 너무 서두르지 말고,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당신에게 맞는 속도로 한 달을 정리해 보세요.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불의해가 시작될 때 범띠 여러분이 가장 크게 빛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범띠 여러분들 운세가 마음에 작은 온기처럼 남았다면 부드러운 인사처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 마음이 팔자 할매에게는 잘 듣고 갑니다 라는 따뜻한 손길처럼 느껴진답니다. 당신의 길 팔자 할매가 늘 함께 펴드릴게요. 팔자 할매가 늘 여러분 편에 있습니다. 구겨진 팔자도 펴면 다시 반짝인다. 내년엔 더 환하게, 더 따뜻하게 범띠 여러분의 길이 열릴 거예요. 지금까지 사주보고 팔자피자 채널의 팔자할매였어요. 감사합니다.